어, 이 장소는 몇 번 제가 촬영을 해봤는데 큰 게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요만한 것만 나와서 새벽 시간에 그때 왔었는데 오늘 시간대를 조금 바꿔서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제 정오예요. 가장 뜨거운 시간. 폭염이라서 너무나 뜨거운데, 자, 이렇게 뜨거울 때 장애물의 여건이 배스들은 더 장애물로 붙게 그렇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아주 뜨거운 시간에 어, 생각의 전환이죠. 뭐 한낮에 보통 낚시가 좀 힘들다고 하는데 아주 뜨거운 시간에 glide bait, big bait라고도 하고 글라이드 베이트라고 하는 그 빅 베이트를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용하는 루어는 바오 미니, 그리고 로드는 발러 헤비 로드로 한번 오늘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은 많이 물어보시는데 십사에서 한 십육 파운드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십사 파운드 준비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난번보다는 물이 조금 빠졌어요. 물이 좀 빠졌기 때문에 고기들도 조금은 예민할 것 같아요. 이제 접근을 배스로 하여금 저 루어를 먹인다라는 그런 접근으로 가는 게 아니고 큰 게 들어가서 갑자기 어, 공격성을 갖게 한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글라이드 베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루어를 컨트롤해서 장애물에 내 마음대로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저 그늘 안에, 마른 그늘 안에 고기들이 이제 머물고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조정을 해서 지금 편납 튜닝을 한 일 그램 정도 해도 했는데, 뭐 편납 튜닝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는데 어, 낚시를 하실 때 상황이 지금 좋다, 수면까지 좀 고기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인다, 그런 느낌이 들 때는 어, 튜닝을 안 한 노멀 상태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고기들 움직임이 조금 느리다, 그리고 체이스라고 하는데 물고기가 그 루어를 쫓는 그 행동이 굉장히 느릴 때는 이제 그때는 편납을 튜닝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물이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요 정도 들어오는 새물의 양은 큰 효과가 없습니다. 여기 이제 평지형 저수지 특징인데 새물이 들어와도 아예 안 들어오거나 들어올 때는 어정쩡하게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새물의 효과가 거의 없어요. 지금 녹조가 연안으로 쫙 밀려 있는데 저런 녹조 밑에 배스가 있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 액션 뭐 기가 막히네요.
지금 뭐 전국적으로 폭염이 거의 뭐 이십 일 이상씩 지속이 되고 비도 한, 한 이십 일 동안 계속 안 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필드마다 여건이 말이 아니, 아닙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비가 적당한 비가 와서 물을 한번 딱 뒤집어 주면 다시 한번 또 호황이 오는데, 그렇게 호황이 왔을 때 이렇게 빅베이트를 딱 써보면 정말 강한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지금 여기 물이 많이 탁한데 수면에 녹조도 있고, 어, 수면이 잘 안 보일 때는 되도록이면 끝까지 액션을 주는 게 좋아요. 물이 흐리기 때문에 고기가 활성도로 갖고 바로 밑에까지 쫓아왔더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시야로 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앞에 와서 그냥 회수를 해버리는데, 실제로 빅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활성도 있는 고기라면 거의 발 앞에까지 와서 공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도 좀 깜짝 놀라기는 하는데, 그래서 끝까지 한번 액션을 줘보는 그런 습관을 가지면 조금은 더 입질 받을 확률을 높여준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이 저수지에서도 빅베이트가 나오네요. 짠체이밖에 없는 이 저수지에서도. 오, 와씨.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바오민입니다. 제가 낚시를 하면서도 아, 이거 되겠나 이 생각을 했는데, 중요한 건 여기 작은 사이즈의 배스들이 정말 많은 장소인데 이렇게 사이즈 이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 잘 안 나옵니다. 하지만 발상의 전환, 어, 작은 채비도 사용해 볼 수가 있고 뭐 다양한 채비를 사용해 볼 수 있지만, 어, 지금 바오 미니를 가지고 이 저수지에서 그래도 보기 드문 이런 사이즈의 배스를 낚았다라는 거죠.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 되죠. 자, 자, 그늘이에요. 이런 그늘 옆은 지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포인트인데, 지금 배스가 간간히 움직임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어, 아주 작은 잠자리만 지금 공격을 합니다. 아주 작은 개체들이. 예, 제가 노리는 개체는 작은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장애물에 끼고 그늘에 숨어 있는 그런 큰 배스를 잡기 위해서 지금 바짝 장애물을 붙여서 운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쪽도 지금 그늘이 좋은데, 지금 그늘도 져 있고 물도 많이 탁하기 때문에 루어의 액션이 안 보여요. 루어의 액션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액션을 주느냐, 자꾸 하다 보면 이렇게 요령이 생기는데, 어, 쳐져 있는 여유줄 정도만 살짝 부드럽게 감아준다라는 정도, 그 정도만 딱 해주면 액션은 갈지자로 글라이드가 잘 나옵니다. 텐션을 너무 강하게 주고 이제 루어를 운용을 하면, 큰 루어나 저항이 강한 루어 같은 경우에는 텐션을 좀 강하게, 강하게 주고 했을 때 액션이 잘 나오는데, 밸런스가 좋고 가벼운 루어들은 약간은 부드럽게, 어, 릴링을 하는 게 글라이드에 조금은 도움이 됩니다. 물속에 지금 장애물이 연안에 밖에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물 연안에서 좀 떨어진 장소에 나무라든지 아니면 뭐 수초 덩어리라든지 요런 장소가 있으면 거기를 좀 집중 공격을 하면 바이트 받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장소에는 중앙에 어떤 장애물이 없을 때는 최대한 그늘에 좀 집중을 해서 좀 운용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고기는 그늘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 뜨거울 때는. 이제 요 시점이 보통 이제 산란이 끝나고 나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한 유월달 정도였으면은, 어, 굉장히 좀 좋은 상황이 좀 많이 만들어지고, 지금은 이제 한여름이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가을이 되기까지, 깊은 가을이 되기 전까지는 거의 이제 그늘만 찾아서 공략을 하시는 게, 어, 조금은 더 유리합니다. 지금 계속 글라이드와 어떤 빠른 릴링과 정지를 섞어가면서 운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적절하게 고기가 있을 만한 장소에서, 어, 루어의 어떤 액션 방법을 좀 바꿔가면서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저기 그늘에서 머물고 있는 고기들이 있다면은 저런 데가 확률이 정말 좋은데 반응을 좀 안 해주네요. 자, 발상의 전환. 이 저수지는 작은 애들이 정말 많은 저수지예요. 그래서 몇 번 출조를 했을 때 거기에 맞게 작은 쉐드를 통해서 작은 애들 마리수를 낚았는데, 분명히 큰 고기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 요 작은 애들이, 어, 작은 애들끼리, 어, 산란을 해서, 어, 이렇게 많이 있을지는 않기 때문에 좀 큰 개체를 찾아보기 위해서 오늘 글라이드 베이트로 한낮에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어, 일단 한 마리 낚았습니다. 한 마리 낚았고, 제가 여기 글라이드 베이트로 고기 낚은 적은 저도 처음입니다.
발상의 전환이에요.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작은 채비로만 낚시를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주로 가시는 짜치터에서 어, 좀 발상의 전환을 하셔서 저처럼 큰 루어를 가지고 공략을 하셔도 충분히 입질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네요. 폭염입니다. 자, 폭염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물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